그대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어떤 얘기까지 하고 댕기는지 그대 혹시 알고 있나? 아마 알면 얼굴 들고 못 다닐걸. 시드니가 지금 학교 방학이라서 한 주 건너뛸까 했는데, 아, 글쎄 구독자가 네 분이나 더 오셨잖아. 그래서 오늘도 언니는 달린다. 오늘은 애들 입단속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 그대가 모르는 사이에 애들이요 정말 별의별 얘기를 다 하고 다닙니다. 애들은 이 프라이버시 개념이 없어. 가족끼리는 뭐 방구고 입냄새고 알몸이고 트름이고 다 트고 살잖아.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건지 알아. 그래서 조금 더 큰 다음에 학원이나 아니면 학교를 갔을 때 가족끼리만 나눠야 되는 얘기를 아무 생각 없이 막 떠들고 다닙니다. 그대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학원 하면서 애들한테 들었던 얘기 한번 해볼까? 우리 엄마는요 아빠랑 같이 안 자요. 우리 아빠는 거실에서 자요. 이게 뭐야? 엄마 아빠랑 각방 쓴다는 얘기를 막 떠들고 다니는 거야. 우리 엄마는요 겨드랑이 털 뽑다가 어제 피났어요. 그럴 수도 있지만 굳이 학원 선생님까지 그 사실을 알 필요는 없지. 우리 엄마는요 목주름 가리려고 스카프를 해요. 그 엄마를 만났을 때마다 목주름 생각만 하게 됩니다. 우리 아빠는요 고추에 털이 진짜 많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굳이 전 국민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엄마 찌찌는 짝짝이에요. 우리 엄마 찌찌에 점 있어요. 얘들아 제발. 우리 아빠는요 방구가 너무 독해서요 빤스에 동그랗게 구멍이 났어요. 아, 그렇구나. 아빠가 운전하다가 엄마 찌찌 만졌어요. 음, 그래. 정말 이 밖에도 엄청나게 많은 얘기들을 애들이 아무 생각 없이 떠들고 다닙니다. 초등학생까지 그래. 중학생이 되면 조금 덜해. 우리 엄마들은 생각하지, 설마 그런 얘기까지 애들이 떠들고 다닐까. 그런데 그런 얘기까지 떠들고 다닙니다. 어머니. 내 찌찌가 짝짝일 수가 있어. 아빠 고추에 털이 많을 수가 있어. 그렇지만 그걸 학원 원장님까지 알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아이들한테 입단속을 시켜야 돼. 이런 것들이 드러난다고 해서 뭐 감옥에 가야 될 일은 아니지만 민망하잖아. 그 학원 상담할 때 있는 대로 챙겨 입고 상담하러 갔는데 상대방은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찌찌가 짝짝이겠군. 음, 저 팬티엔 빵꾸가 나 있겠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입단속을 미리미리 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시키냐고? 그냥 직접 대고 말을 하세요. 승기야, 너 혹시 엄마 방구 냄새 지독한 거 선생님한테 얘기했어? 친구들한테 얘기했어? 그런 건 얘기하면 안 된다. 만일 친구들이나 선생님이 엄마 방구 독한 거 알고 속으로 막 웃으면 엄마 너무 창피해. 그런 거는 너랑 나랑 아빠랑 친한 우리 가족들만 아는 우리들끼리만의 비밀이야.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놀림거리가 되면은 승기 너도 속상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절대 사람들한테 하면 안 돼. 알았지? 이렇게 걱정이 되는 파트, 혹시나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애들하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다 찝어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애들의 상식을 믿고 있다가 정말 큰 코 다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대도 모르게 줄줄 새고 있는 그대 집안의 비밀. 얼른 가. 얼른 가서 애들 단속하세요. 얼른.